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시연입니다. 여기 방아리 팔백이십칠 다시 일 번지의 중대품이라고 칠 번 코너에는 난 종류가 많아요. 호접란이라든지 팔레놉시스라든지 데, 덴비눔이 많은데요. 혹시나 뭐 난 좋아하신 분 계신다 그러시면 어, 이쪽 칠 번 이쪽에 오셔가지고 한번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화분을 거꾸로 해가지고 안에 수태랑 아마 바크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덴비눔, 음, 네, 석태가 들어갔대요. <laughs> 사장님이 지금 안내해 주시는데요. 어, 저도 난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주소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방아리 팔백이십칠 다시 일 번지 여기 칠 번, 음, 하우스예요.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구경하시고 또 우리 또 사장님 경제적으로 도움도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더 천천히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하트, 하트 호야도 있고요. 호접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매달아서 얘들은 공중습도를 좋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집안에서 이제 발코니라든지 거실에서 이렇게 매달아서 키우시면 예쁘겠죠. 음, 뭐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어, 반려식물도 이렇게 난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도 다 계시잖아요. 키우는 환경 조건은 조금씩은 이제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이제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한번 보세요. 꽃들이 얼마나 화려한지. 벌을 유혹하기 위해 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는 풍란일까요? 석곡이고 우리나라 자생지죠. 되게 밥이 많죠. 약간 공중은 약간 더워요. 여기는 보시면은 대나무 어, 바구니예요. 바구니를 갖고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내가지고 사장님께서 매달아 놓으셨네요.
별 모양 같죠? <laughs> 이게 긴기 아난가 아마 그럴 거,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게 막셀린 랄리나. 요것도 초, 초콜릿 색깔이고 왜 향기가 다 틀리잖아요. 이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 세상에 이렇게 예쁜 꽃이랍니다. 이거 조화 아니에요. 꽃이랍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호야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호야. 전체적인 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보시면 토분에다가 여기에 보시면 수태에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매달아서 키웠고요. 이런 것도 보시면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해서 키워야 될지 모르신 분들 많잖아요. 뭐 토분에다가 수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매달아서 이제 예, 음, 키우고 있는 거고요. 이 화려한 동, 동양란이 아니고 서양란이죠. 호접, 호접란이죠. 이렇게 해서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일일이 촬영하기가. 저 끝에 보이시는 분이 사장님이세요. 노란색 호접란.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바로 앞에 직거래 장터도 괜찮지만 여기 사이사이에 보시면은 이게 농원들이 있어요. 음, 농원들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필요하신 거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군자란이 지금 또 꽃이 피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나무에다가 어우, 요거 희귀 이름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작품을 이제 만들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작품들이에요. 아마 사장님이 손수 이게 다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솜씨가 대단하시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많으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막스, 막실리나 요 꽃이 피었어요. 이거 석구가 한번 보세요. 어우, 화분에다가 완전 작품을 만들어 놓으셔갖고, 음, 보시면 아래에는 이게 치화전이래요. 얘 이름이 치화전인데 우리나라 도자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외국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음. 눈에 확 띄는 빨간색 화분 한번 보세요. 보시면 우리나라 이제 요거 항아리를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쪽은 이제 사장님께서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신, 놓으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음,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 되게 화려하고 이쁘죠. 전체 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